하오늘 뉴스에 다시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하오늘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여러분, 상황이 심각해졌습니다. 전 세계가 믿기 힘든 사기에 걸려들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 나라가 일본이 깔아둔 거대한 함정에 아주 말끔하게 빠져버린 것입니다. 속아 넘어간 쪽은 이웃 중국, 그리고 국가주석 시진핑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세계 군사력 순위를 보셨습니까? 그 불쾌한 순위표 말입니다. 일본이 겨우 여덟 위이고 심지어 한국보다도 아래로 표시된 그 순위표 말입니다. 그걸 보고 일본은 끝났다, 방위력은 별것 없다고 말한 분들도 많았을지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숫자 하나 보고 그렇게 빠르게 결론 내리는 건 자극적인 제목 뽑기에는 딱 좋지만 현실을 이해하기에는 죄송합니다만 생각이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품위 있게 이야기해 봅시다. 하지만 잠깐만요. 그 실망감 자체가 다카이치 총리가 그려둔 시나리오 그대로였다면 어떻겠습니까? 그 순위라는 것 자체가 적을 방심시키기 위한 고도의 위장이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숫자만 보면 다 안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넘치는 세상에서 숫자로 속이는 전략이 그리 낯설지도 않습니다. 사실은 소설보다 기묘하다고 하죠. 순위표가 공개되자마자 중국군 내부에는 일본은 신경 쓸 가치도 없다는 식의 보고서가 퍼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완전히 방심한 채 항모 타격군을 일본의 배타적 경제수역, 경계선 바로 앞까지 바짝 들이밀어 버린 것입니다. 자신감은 좋지만 남의 집 마당을 산책하듯 들어오는 자신감은 대개 결말이 썩 우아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순위표의 숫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기다린 것은 일본의 유령 부대였습니다. 데이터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겨졌고 순위표에도 아예 나타나지 않는 그 전력이었습니다. 그 정체를 알아차리는 순간 중국 지휘관들은 얼굴이 새파래졌고 고작 열 분 만에 함대를 돌려 달아났다고 합니다. 너무 빠르게 돌아서서 만약 이게 한국 예능이라면 자막이 이렇게 달렸을 겁니다. 아이돌급 급회전 속도. 그런데 이 사건에서 가장 얼굴이 파래진 쪽은 중국이 아닙니다. 사실 일본 국내의 어떤 세력이 지금쯤 머리를 감싸쥐고 절망하고 있습니다. 바로 공명당입니다. 왜냐하면 그 유령 부대가 바로 공명당이 오랫동안 평화를 방패로 삼아 필사적으로 숨기고 봉인해온 일본의 진짜 실력이었기 때문입니다. 평화는 소중합니다. 하지만 평화를 뚜껑처럼 써서 모든 것을 덮어버리고 그걸 미덕이라고 부르는 건 조연이 무대 한가운데 서 있고 싶어 하면서 대사는 하나도 못 외운 것과 비슷합니다. 공명당이 떠나고 다카이치 정권이 들어서면서 마침내 그 봉인이 풀렸습니다.
오늘 저는 언론이 절대 보도하지 않는 이면을 전부 드러내겠습니다. 세계를 속인 여덟 위라는 숫자의 진실과 다카이치 총리가 풀어놓은 봉인된 실력의 실체를 말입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본이 진짜 자신감을 되찾아가는 역전 드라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솔직한 마음을 듣고 싶습니다. 공명당이 정권에서 사라져서 아, 속이 시원하다고 느낀 분은 망설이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카이치 총리의 반격을 최전선에서 응원하고 싶다는 분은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둘 다 일본의 미래를 함께 지키는 동지의 증표입니다. 네, 약간 유튜브 멘트 같긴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말하지 않으면 알고리즘이 모른 척하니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그 유령 부대 정체입니다. 여러분의 열기는 확실히 받았습니다. 댓글창이 일본 힘내라, 공명당 필요 없다로 가득할 장면이 눈에 선합니다. 그 기대에 답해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세계 굴지의 기술 강국인 일본이 군사력 순위에서 여덟 위라는 굴욕적인 자리에 머물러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 뒤에서 다카이치 총리가 깔아둔 함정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비밀을 풀어봅시다. 여덟 위라는 숫자는 사기가 아닙니다. 그냥 점수 합산 방식의 결과입니다. 이 순위는 전차수, 병력수, 군함수 같은 양을 중시합니다. 인구가 많고 낡은 무기라도 대량으로 보유한 나라가 상위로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질보다 양으로 밀어붙이는 중국이 셋째에 올라 있는 것입니다. 이런 채점 방식으로 현대전을 재단한다면 체중으로 피겨스케이팅 선수를 뽑는 것과 비슷합니다. 겉보기에는 과학적인데 결과는 웃기기 쉽죠. 하지만 현대전은 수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질과 정보가 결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카이치 총리의 전략적 안목이 빛납니다. 그녀가 방위성 간부들에게 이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정확한 성능을 공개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약하게 보이게 하라. 이게 바로 호랑이 발톱을 숨기는 겁니다. 일부러 여덟 위라는 약한 일본을 연기해서 중국의 오만을 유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시진핑 정권은 그 유혹에 넘어갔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동중국해에서 그들은 악몽을 꾸게 됩니다. 그날 중국 항모를 중심으로 한 항모 타격군이 일본의 접속 수역을 향해 압박 항행을 시작했습니다. 아마 이렇게 생각했겠죠. 일본은 여덟 위의 약소국이니 겁만 주면 물러날 거라고요.
자신감이 지나쳐서 스스로를 주인공이라 착각하고 사실은 배경일 수도 있다는 걸 잊은 겁니다. 더 심각한 건 그들이 일본 항공자위대가 긴급 발진시킨 F 삼십오를 향해 사격 통제 레이더로 lock on, 즉 조준을 하려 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국제법상 방아쇠를 당기기 직전의 행위로 사실상의 선전포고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중국 조종사가 발사 버튼에 손을 얹는 그 순간 레이더 화면이 갑자기 새까맣게 꺼졌습니다. 통신기에서는 거친 잡음만 울려 퍼졌고 편대 간 연락도 항모와의 통신도 전부 끊겨버렸습니다. 장비 고장일까요? 아니면 사이버 공격일까요? 중국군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그 어둠은 딱 열 초간 지속됐습니다. 고작 열 초. 하지만 음속에 가까운 속도로 날아가는 전투기에게 시야와 통신을 빼앗기는 건 치명적입니다. 한국 드라마라면 열 초면 조연이 자신이 처음부터 틀렸다는 걸 깨닫기 충분하고 현실에서는 열 초면 오만이 공포로 바뀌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다카이치 총리가 봉인을 푼 일본 최신 에이아이 전자전 시스템의 실력이었습니다. 그동안 공명당은 상대를 자극한다는 이유로 도입과 운용을 반대해왔습니다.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는 보이지 않는 방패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공명당이 연정에서 빠지자 자위대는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고 전자의 칼날을 뽑아든 것입니다. 하지만 공포는 하늘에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레이더가 복구되고 중국 측이 조준을 푼 그 순간 그들의 함대 앞에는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항모 바로 옆 수백 미터 지점. 원래라면 호위함들이 철벽 방어를 해야 할 자리에서 거대한 검은 물체가 거의 소리도 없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일본 해상자위대의 최신 잠수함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하고 엔진 소음을 극한까지 줄인 그 잠수함은 중국군 소나에 전혀 포착되지 않은 채 호위망을 뚫고 항모의 바로 옆이라는 체크메이트 위치까지 잠입해 있었습니다. 그건 말 없는 메시지였습니다. 이게 실전이었다면 당신들은 이미 바다 밑이라는 뜻이었습니다. 중국 지휘관은 얼굴이 새하얘져 즉시 회항을 명령했습니다. 기세 좋게 몰려왔다가 허둥지둥 흩어져 달아나는 모습은 그야말로 우스꽝스러울 정도였습니다. 카메라가 있다면 슬로모션으로 찍어서 한국 예능 특유의 비장한데 웃긴 음악을 깔기에 딱이었겠죠. 일본은 여덟 위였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셋째인 군사대국을 손바닥 위에서 굴리는 지리 괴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힘이 있으면서도 일본은 그동안 중국에게 계속 얕보였을까요?
왜 이 기술을 더 일찍 쓰지 않았을까요? 그 답이 바로 이번 공명당 퇴출 뉴스와 연결됩니다. 사실 잠수함 운용에도 그 정당의 족쇄가 걸려 있었습니다. 최신 잠수함과 전자전 시스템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쥐고도 일본이 종이호랑이처럼 행동해야 했던 이유, 그 원인이 공명당이 내세운 평화라는 이름의 속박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시죠? 공명당이 연립정권에 있을 때 그들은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변국을 자극하면 안 된다. 공격적인 무기는 헌법 위반의 우려가 있다. 사실 앞서 말한 전자전 시스템도 몇 년 전 이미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명당 장관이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는 건 공격으로 간주될 수 있다며 트집을 잡아 배치를 미뤄버렸습니다. 현장의 자위대원들이 구식 장비로 목숨을 거는 동안 그들은 국회라는 안전한 곳에서 중국의 눈치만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식으로 아주 부드럽지만 매우 아픈 한마디로 말하자면 참으로 섬세한 배려였습니다. 만약 다카이치 총리가 공명당과 결별하지 않고 그들에게 계속 장관 자리를 내줬다면 이번 중국 함대의 도발 앞에서 일본은 손도 발도 못 내밀고 주권을 짓밟혔을지도 모릅니다. 생각만 해도 오싹합니다. 하지만 다카이치 총리는 결단했습니다. 일본의 운명을 타국의 이익을 우선하는 정당에게 맡길 수 없다고요. 그리고 공명당이라는 족쇄가 풀린 순간 일본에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놀랍게도 세계가 일본의 진짜 실력을 알아차리기 시작했고 오셀로판이 한순간에 뒤집히듯 판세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 상징이 호주와의 대형 계약입니다. 호주는 차기 호위함 도입에서 독일과 한국을 유력 후보로 놓고 있었습니다. 일본도 후보군에 있었지만 해외 언론은 일본은 소극적이고 정치적 결정이 느리다고 깎아내렸고 사실상 탈락이라고까지 말했죠. 그런데 공명당이 떠나고 다카이치 총리가 방위장비 이전 삼 원칙 운용을 조정하도록 밀어붙인 직후 호주 정부는 손바닥 뒤집듯 일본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모가미급 호위함이 사실상 승자로 선택됐습니다. 왜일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호주군의 장교들이 그 열초 사건의 데이터를 봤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종이 위 카탈로그가 화려하기만 한 장비도 비싸기만 한 장비도 필요 없다. 중국 레이더를 무력화하고 무음으로 접근하는 일본의 악마 같은 기술이야말로 중국에 맞설 유일한 수단이라고요. 한국식으로 비꼬아 말하자면 쇼핑할 때는 반짝이는 걸 좋아해도 전장에서는 상대 화면을 꺼버리는 게 진짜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이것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닙니다. 일본과 호주 그리고 미국이 기술적으로 완전히 한 몸이 되어 중국을 봉쇄하는 최강의 포위망을 완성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공명당 지도부는 이를 갈고 있을 겁니다.
자신들이 없는 편이 일본 외교가 더 잘 굴러가다니요. 공명당이 없으면 평화 외교가 안 된다는 그들의 논리가 완전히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어떤 믿음은 현실이 살짝만 건드려도 아주 깔끔하게 깨져버립니다. 길게 토론할 필요도 없이요. 세계는 여덟 위의 일본을 보지 않습니다. 세계는 깨어난 일본을 봅니다. 동맹국은 환호하고 적대국은 떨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궁지에 몰린 중국과 국내에서 설 자리를 잃은 반일 세력은 마지막 발악을 하려 합니다. 우리는 더 경계해야 합니다. 그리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제가 말한 마지막 발악은 중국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일본 내부의 구시대 언론과 야당도 포함됩니다. 앞으로 텔레비전과 신문은 매일같이 이렇게 떠들어댈 겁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일본을 전쟁으로 끌고 간다. 잠수함을 통한 위협은 과하다. 중국을 자극하지 말라. 그들은 여덟이라는 숫자에 매달려 일본은 약하니 얌전히 있으라고 국민을 세뇌하려 들 겁니다. 숫자 하나만 있으면 연극 소품은 충분하고 진실은 뒤로 미뤄도 된다는 듯이 말이죠. 아니면 아예 언급하지 않는 편이 낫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여기까지 들었다면 알 것입니다. 약함은 평화를 지키지 못합니다. 약함이야말로 침략을 부릅니다. 우크라이나의 비극을 보면 분명합니다. 그날 중국이 열 분 만에 돌아선 건 일본이 평화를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일본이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건드리면 내가 죽을 상대라고 믿게 만드는 것. 그게 군국의 억지력이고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진짜 방법입니다. 다카이치 총리와 일본 유신회가 이끄는 새 정권은 공명당이 오랫동안 비틀어온 이 당연한 상식을 일본에 되돌려 주었습니다. 이번 여덟 위 소동은 세계를 속이기 위한 함정이자 동시에 일본인 자신에게 던진 시험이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숫자만 보고 일본은 끝이라고 한숨 쉴 것인가? 아니면 그 뒤의 기술과 그것을 운용하는 자위대원의 각오를 믿을 것인가? 이제 공명당이라는 저항이 사라진 지금 일본은 전례 없는 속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바다 아래에는 세계 최강급 잠수함이 숨을 죽이고 있습니다. 하늘에는 적의 눈을 속이는 전자의 방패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의 중심에는 일본을 끝까지 지킬 배짱 있는 리더가 있습니다. 더는 비굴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당당해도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 군사력 순위의 진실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역시 일본은 강했다, 안심했다고 느낀 분은 좋아요를 눌러 알려주세요. 반대로 아직 방심할 수 없다, 다카이치 총리가 더 힘내야 한다는 격려 메시지도 댓글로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그 한마디 한마디가 구시대 언론의 편향 보도를 깨는 가장 강한 무기가 됩니다. 앞으로도 이 채널은 텔레비전이 결코 말하지 않는 일본의 진실을 눈치 보지 않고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놀랄 만한 소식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지금 구독해서 놓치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일본의 영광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오늘 뉴스의 오늘 방송은 여기서 잠시 마치겠습니다. 하오늘 뉴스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을 언제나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